이번 이야기를 검은악마 2화입니다. 내 앞에 서있는 녀석이 모습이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었다. 아니, 지금 움직이는 건 녀석이 아니라 떨리는 내 두 눈일 게 뻔했지만 말이다. 지금 이 녀석이 장난치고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 이따금 느껴졌다. 대체 저 녀석은 누구인가? 이미 내 몸에서 떨어나간 팔을 다시 붙여주겠다는 신과 같은 말을 내뱉으며 살이라는 게 존재하는지 없는지 온통 새카맣기만 한 몸을 가지고 있는 이 녀석은 대체 누구란 말인가? 아니, 이 녀석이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았다. 중요한 점은 저 정체 모를 남자가 내 팔을 붙여주겠다고 했다는 점이다. 어떻게... 아니, 어떻게요? 단어 끝부분에 악센트를 높여 의문형으로 묻는다는 대화의 기본조차 잊어버릴 정도의 지금의 나는 팔에 대한 생각만 하고 있었다. 헤헤, 간단해. 떨어진 팔을 너에게 붙여줄 수 있어. 이뿐이야. 다만. 다만. 팔로 가득 차버린 내 머릿속을 꿰뚫고 들어오는 오직 한 가지의 단어였다. 내가 정신이 돌아왔다는 걸 눈치챘는지 녀석이 어깨를 들썩이며 말했다. 역시 대가는 있어. 이 녀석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었다. 영화나 만화에서나 보던 인간과 악마의 거래, 그런 상황을 연기하고 있는 건가? 대가라뇨? 그림을 그리는 재능! 그걸 가져가야겠어. 한순간 벅져 대답할 단어를 찾지 못했다. 그리고 그 짧은 짧은 침묵을 깬 건 다름 아닌 내 입에서 새어나온 욕설이었다. 이런 미친 새끼야. 내 팔을 돌려준대 놓고 가져가는 게 내 그림 실력이라고? 내가 지금 왜 팔을 찾고 싶어서 안달이 난 줄 몰라? 이 빌어먹을 그림 때문이라고! 열려있는 문 밖으로 바람이 새어들어와 꽤나 쌀쌀한 온도를 유지했지만 내 몸은 지금 하나도 춥지 않았다. 오히려 분노에 못 이겨 더 죽을 지경이었다. 진정해! 잘 생각해봐. 가지고 있는 그 그림 그리는 재능 하나밖에 없는 넌데 팔을 잃어 그 재능도 사용하지 못하고 있어. 게다가 앞으로 장애인이라는 낙인이 평생 너를 쫓아다니며 널 방해할 거야. 남자의 말에 나는 더 이상 반박할 수가 없었다. 그의 말을 들으며 들을수록 분노가 차오르는 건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모두가 맞는 말이었다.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오히려 한쪽 팔이 없다는 이 사실이 더욱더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없애고 있었다.
하지만 한쪽 팔이 생긴다면 어떨까? 그림을 그리는 재능이 없어져도 너의 두 팔로 할 수 있는 일들은 많아. 어때? 지금 너의 상황보다는 훨씬 나은 조건이라고 생각되는데. 분노는 점점 식어갔고 내 머리는 지금 이 상황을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게 되었다. 아니, 애당초 지금 이 상황 자체가 그리 정상적인 상황은 아님을 단박에 알 수 있었지만 내 머리는 그런 것 따위 신경 쓰지 않고 있었다. 자, 어때? 교환하는 거야. 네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내가 가지고 있는 너의 팔, 어떤 게 더욱 소중할지 그거 너가 더 잘 알 텐데. 남자의 말에 머리는 빠르게 돌아갔다. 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 깊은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던가. 돌아가는 내 머리에 문득 나를 비웃다 도화지들의 목소리가 떠올랐다. <laughs> 이제 너도 우리처럼 실패작이네. 나는 실패작이 아니었다. 지워지지 않는 물감으로 엉망진창 범벅이 된 그 도화지들이야말로 진정한 실패작이었다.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나는 얼마든지 얼룩을 지울 수 있었고 깔끔히 지운 그 도화지 위에는 얼마든지 또 다른 그림을 그릴 수가 있었다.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자 내 대답은 단박에 정해졌다. 바꾸자. 내 재능이란 너가 가진 내 손. 그러자 온통 검은 녀석이 숙이고 있던 고개를 살며시 들었다. 전부 새까매서 잘 보이지 않았지만 지금 녀석이 웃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다. 정신을 잃은 내가 눈을 뜬 곳은 다름 아닌 내 방의 침대 위였다. 몽롱하던 의식으로 천장을 바라보던 내 뇌리를 스치는 단어는 다름 아닌 팔이었다. 재빨리 정신을 차리고 바라본 내 오른쪽에는 팔이 존재하고 있었다. 평소 깎는 걸 귀찮아 길어진 긴 손톱과 모두를 화가하기 딱 좋은 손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내 손가락 5개. 모든 것이 전과 같았다. 하지만 이대로 끝난 건 아니었다. 아직 실험해야 할 것이 하나 남아있었다. 팔은 녀석의 말 그대로 돌아와 있었다. 그럼 이제 남은 건 내 그림뿐이었다. 서둘러 도화지를 챙긴 후 연필을 능숙하게 손에 쥐었다. 이 느낌이었어. 오른쪽 집게와 가운데 손가락 사이에 끼우고 엄지손가락을 받치는 이 느낌. 나는 이 느낌을 지금껏 한껏 간절히 바라왔다. 이제 그림만 그려진다면 모든 게 완벽했다. 전처럼 돌아갈 수 있는 것이다. 전시회를 연다고 기뻐하던 예전의 내 모습으로 말이다.
불과 2시간 동안 지금껏 화가의 길을 걸으면서 찢었던 도화지의 양보다 더 많은 양의 도화지를 찢은 것만 같았다. 이게 정말 사실이란 말인가? 왼팔로 그렸을 때보다 더욱 그려지지 않는 이 그림들은 그 검은 존재의 말이 모두 사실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다. 인정해야만 했다. 이건 사실이었고 나는 이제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다. 내 생각이 완전히 틀렸었다는 걸 깨닫기까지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오른팔을 얻고 그림을 잃은 지 2주일째 되는 날, 나는 전과 다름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처음 며칠간은 긍정적으로 산다는 취지로 온갖 일들을 다 해보기 시작했다. 장애인으로 살 때보다는 훨씬 더 일을 구하기 쉬워졌지만 일하는 건 장애인으로서 살 때와 마찬가지로 흥미가 없었고 재미도 없었다. 컴퓨터를 게임을 해봤자 낚시를 가봤자 뭘 하든 흥미를 느낄 수가 없었고 장애인으로 살 때와 별반 다른 걸 느낄 수가 없었다. 그 무엇에도 흥미를 느낄 수가 없었다. 그림이 필요했다. 전에 말한 적 있지 않은가? 신은 나에게 그림 그리는 재능 하나만을 주셨다고. 그런데 지금은 그걸 그 녀석이 뺏어갔다. 오른팔은 멀쩡한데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다. 희망 고문과도 같은 이 지독한 현실에 나는 더욱 미쳐가기만 했다. 내가 장애인이었다는 사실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한 친구 녀석의 방문도 달갑지가 않았다. 그들은 장애인이었던 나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해도 나는 장애인이었던 나를 바라보는 그들의 눈빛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다. 이제 나는 완전한 폐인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때 그 녀석이 거래를 받아들이지 안 됐었다고 하루에도 수백 번 후회한다. 이따금씩 다시 도화지들의 비웃음이 들려오는 것만 같았다. 그림이 사라진 내 삶을 오른팔을 잃고 살아가는 삶보다 더더욱 비극적임을 나는 깨달을 수가 있었다. 나는 내 그림을 되찾아야만 했다.